안녕하세요. 시원스쿨 HSK 강사 윤효정입니다. 어, 저는 중국 북경사범대학교에서 중국어를 전공을 했고요. 어, 현재 오프라인 수업을 통해서 많은 학생분들에게 에이치에스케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다만 이에 그치지 않고 더 많은 분들과 에이치에스케이라는 시험 그리고 중국어에 관련된 것들을 함께 고민해보고자 시원스쿨 온라인 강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에이치에스케이는 중국어로는 한위 슈에핑 카오시라고 하고요. 한국어로는 한어수평고시라고 하는데요. 이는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한 중국어 시험입니다. 어, 현재 중국어 시험 중에서는 가장 인기 있고 인정받는 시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많은 국내외 대학이나 대학원 그리고 특목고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회사 준비를 하시는 분들, 회사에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승진을 준비하시는 분들의 아주 중요한 평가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어, 현재 제 수업을 들으시는 많은 분들이 유명한 대학교나 아니면 회사에 들어가기 위해서 에이치에스케이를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어, 이렇듯 많은 분들이 에이치에스케이를 준비하는 이유는 정말 다양하지만 하나같이 다 꿈을 향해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며 저도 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그분들에게 에이치에스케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땡! 아닙니다. 어, 저희가 매 급수마다 분명히 합격 라인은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성적표에도 보면은 점수만 쭈루룩 적혀있지 합격, 불합격의 여부는 적혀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얻는 점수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건데요. 제가 수업을 할 때도 보면은 에이치에스케이 고득점을 목표로 항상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중요한 부분만 쏙쏙 집어서 알려드리는 편이에요. 어, 다행히도 정말 많은 학생분들이 제 수업을 통해서 에이치에스케이 고득점을 받고 계십니다. 땡! 이건 정말 엑스 백만 개예요. 정말 제가 수업을 할 때마다 학생분들에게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어, 많은 분들이 단어 암기를 갖다가 에이치에스케이 공부라고 생각을 많이 하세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단어를 굉장히 많이 외워야 되기 때문에 부담감도 많이 느끼고 에이치에스케이가 점점점 재미가 없어지게 마련이거든요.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공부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중국어를 하다 보면요, 많이들 따페이라는 단어를 많이 듣게 되실 거예요. 따페이라는 것은 단어를 하나 외우실 때 우리가 요 단어와 함께 자주 사용하는 그런 세트 단어, 어, 예를 들면 동사나 형용사 같은 것들을 함께 외워주시는 습관을 들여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이렇게 돼야 세트로 암기를 해주셔야 나중에 이제 어려운 문장을 만나게 되더라도 훨씬 더 쉽게 접근을 할 수 있고요. 더 나아가서 이제 나중에 작문 같은 것도 훨씬 더 정확한 표현으로 작문을 하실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수업을 할 때도요, 항상 단어만 낱개로 외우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음, 그래서 항상 따페이를 중시하면서 함께 외우는 중국어 습관을 들여주셔야 된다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 이거는 아주 아주 맞는 말 중에 하나입니다. 어, 저희가 에이치에스케이는 자격증 시험이다 보니까 중국어 실력과는 별개로 이제 중국어 문제풀이에만 집중을 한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게 되시는데요. 어, 실제로도 제가 수업을 하다 보면 초반에 학생분들이 딱 앉아서 진짜 필기만 하시고 입은 전혀 움직이지 않는 상황을 굉장히 많이 접하게 돼요. 어, 저는 에이치에스케이도 회화처럼 자꾸 입을 움직여가면서 공부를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가르치는 과정에서도 그 결과를 엄청나게 피부로 느낄 정도로 제가 경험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요. 에이치에스케이를 글로만 하지 마시고 지문 같은 것도 읽으실 때도 항상 발음을 내가면서 읽어주시는 습관을 길러주셔야 돼요. 제가 수업 시간에 정말 돌아가면서 한 명씩 지문을 읽어달라고 이렇게 권유를 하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중국어 공부를 하시고 에이치에스케이를 준비를 하셔야 더 튼튼하게, 음, 더 정확하게 에이치에스케이 고득점을 향한 준비가 될 수도 있기도 하고요. 더 나아가서 이제 회화까지 마스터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리실 수 있으실 거예요. 중국에서의 오랜 생활과 다년간의 음, 오프라인 수업을 통해서 쌓인 내공, 그리고 에이치에스케이에 대한 정보들을 어, 시원스쿨 중국어 온라인 강의를 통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어, 여태까지 중국어 공부를 망설이셨던 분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요. 어, 저와 함께 차근차근 체계적으로 정확하게 음, 준비하는 에이치에스케이. 에이치에스케이의 첫걸음 저와 함께라면 전혀 어렵지 않을 거라 자신합니다.